첫 끼로 먹고 있습니다.
거짓말하네. 새우깡 리액션.
아이, 반반윙에 블랙 시크릿 순살. 대구 이틀차입니다. 대구하면 찜갈비죠. 호두과자 2,000원어치. 찜갈비를 먹기 전에 속도 달랠 겸 호두과자를 첫 끼로 먹고 있습니다.
거짓말하네. 너 아까 뭐 먹었잖아.
먹을래?
우선 팥이 있네? 원래 없지 않아?
원래 팥 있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이렇게 바로 나온 뜨끈뜨끈한 호두과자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다.
이번 정류장은 코스트코 홀세일 건너.
오픈 시간 거의 맞춰서 왔는데도 대기가 엄청 있더라고요. 드디어 찜갈비가 나왔습니다. 저흰 매운 걸 잘 먹는 편이 아니라 보통 맛으로 3인분 시켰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맵진 않더라고요. 처음엔 2인분만 시킬까 했는데 5인분 시킬걸 싶더라고요.
부산 가면 뭐 먹지?
저는 꽤 맛있게 먹었거든요. 근데 마늘 향이나 마늘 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비추천입니다.
마늘 엄청 난다 진짜. 밑에 있는 건 더 많이 나.
생각보다 마늘이 많이 들어가서 마늘 향도 세고 마늘 맛도 많이 나더라고요.
끝.
너 밥까지 볶아 먹는다며? 잘 먹었다. 야, 좀 땀나는 것 같아.
이제 부산으로 갑니다. 11만원 주고 예약했는데 부산은 숙소가 엄청 좋네요. 야, 우리 집보다 좋은데. 기다려, 일로와, 기다려. 얘 막 따라온다. 야야, 얘 무섭다. 야, 내가 먹었다간 나한테 올 것 같아. 야, 너무 가까워서 못 찍겠는데 이거 손 쫄 것 같은데?
멀리 던져, 멀리. 우와. 퍼포먼스. 그거 리액션. 새우깡 리액션.
아이, 그게 말이 돼?
우와. 와, 새우깡 리액션 죽인다. 해자다, 해자. 리액션 해자다, 얘네.
지난번에 부산 왔을 때 비빔당면 못 먹은 게 아쉬워서 비프거리를 다시 왔습니다. 근데 시간이 늦어서 그런지 다른 길거리 음식들은 많이 있는데 비빔당면 파는 곳이 없더라고요.
갑자기.
그렇게 몇 바퀴를 돌다 보니 익숙한 풍경이 보이더라고요.
다 퇴근 시간이시다.
저흰 충무김밥 1인분, 순대 1인분을 먹기로 했어요. 처음엔 와, 1인분인데도 양이 엄청 해자네 싶었거든요. 손맛까지.
소금 대신인가 봐. 음식에는 음식마다 맛있는 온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 원래 이 시간이면 다 닫아요?
마감 시간이라 그런지 순대는 미지근해서 그냥 먹을 만은 했고 김밥이 너무 차갑디 차갑더라고요. 이렇게 차가운 김밥은 진짜 살면서 처음 먹어봤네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김밥이랑 순대 얼마예요?
다 14,000원.
14,000원이요? 와플 하나 주세요. 와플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간식 간단히 먹고 자갈치 시장에 꼼장어가 유명하다고 해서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알던 꼼장어는 그냥 꼼장어만 숯불에 구워 먹는 방식이었는데 여긴 곱창볶음 같은 느낌으로 야채들이랑 같이 양념에 볶아 먹는 방식이더라고요. 대선 소주도 한 잔. 아, 물론 저는 안 먹습니다.
이거 자기 거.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집 앞에 지코바 있는데 대구에서 지코바 먹고 집 앞에 설빙 있는데 부산에서 설빙 먹네. 달달한 거 먹으니까 뭔가 좋네. 아, 이거 먹고 이따가 치킨을 먹을까?
살찌면 맛있지.
찌질라고 여행 오는 거니까. 아우, 잘 먹었다. 맛있네. 대구는 지코바가 1등인데 부산에선 교촌이 1등으로 돼 있더라고요. 반반윙에 블랙시크릿 순살. 블랙시크릿 순살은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는데? 배부르니까 갑자기 엄청 졸리네요. 이틀차는 여기까지. 오션뷰의 장점은 아침에 경치가 좋다. 3일차입니다. 와, 진짜 날이 좋다. 바다가 반짝반짝 해가지고 이제 점심 먹고 집에 가야겠죠?
여기 한 50년 전통은 됐겠다.
35년.
저 간판 2년 전에는 35년이었던 것 같아.
여행 마지막은 뜨끈한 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번 부산 왔을 때 너무 맛있게 먹어서 택배로도 시켜 먹어봤는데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그냥 국밥은 원래 다 고추 넣어 먹잖아. 우리 돼지국밥은. 난 소금 덜 여기 나 나이 먹을 때까지 평생 있으면
택배해 먹어.
아, 근데 택배로 이 맛이 안 나, 이거는.
옛날에 딱 할머니가 해준 족국 먹는 느낌. 더 맛있겠네, 넌. 술 먹었은 게. 술 안 먹어도 맛있겠네. 한우 구이보다 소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잘 먹었다. 와, 다 먹으니까 땀이 아주 그냥, 어우, 더워. 진짜 간만에 이틀 동안 살찌는 걱정 안 하고 잘 먹었던 것 같아요. 이제 집에 가서 몸무게를 한번 재봐야 되겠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틀간 진짜 잘 먹었는데 몸무게는 과연 얼마나 늘었을까요? 5kg?
It's one unique, one special vibe.